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벤티 신규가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더벤티 어플 열어줄게요. 자, 더벤티 보시면 이렇게 이벤트 하거든요. 십일월 십육일까지 더벤티 멤버십 어플 신규 가입하시면은 아메리카노, 요거는 원래 주는 거고요. 지금은 추가적으로 고구마 음료 하나를 더 준다. 그래서 회원가입하고 아메리카노 하나, 음료 하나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가입하시는 거 저는 조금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은 메가커피, 컴포즈 이런 애들은 안 주니까. 자, 더벤티 멤버십 로그인 눌러주신 다음에 그냥 회원가입 해주시면 돼요. 저는 항상 말하지만 얘네는 추천 안 드려요. 자, 선택 동의 빼고 휴대폰 인증해줄게요. 자, 이렇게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회원가입 하시고 쿠폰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핫 아메리카노 쿠폰 한 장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고구마 음료 무료 쿠폰 하나 들어와 있으니까 어, 고구마 음료는 얘네들이고요. 어쨌든 원래는 아메리카노 한 잔 주는데 추가적으로 음료 하나를 더 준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더벤티 가입할 만 하고요. 더벤티는 뭐 일 년에 한두 번씩 또 아메리카노 무료 이벤트 같은 거 하니까 그런 거 어차피 받을 거라면은 요럴 때 가입해 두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어, 만약에 내가 가입했는데 쿠폰이 안 들어와 그러면은 더벤티 어플 신규 가입이 아니라 옛날에 한번 가입을 했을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안 들어올 이유는 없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